네, 안녕하세요. 네, 뭐 말 안 해도 다들 아시죠? 어, 전년도 이천이십삼 년 미스터 쇼미더바디 우승자 어, 우리 아모띠 형을 또 이렇게 모셔봤습니다.
충성.
<laughs>
아모띠 채널 운영하고 있는 아모띠입니다. 피지크 선수, 아, 또 타노스, 또 민수 채널에 나오게 돼서 상당히 영광이고요. 사실 오늘 오전 운동을 쉬었습니다. 오늘 민수가 운동을 같이 하자 해가지고 아, 오전 운동은 도저히 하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오전 운동을 건너뛰고 열두 시 운동만 하고 이제 왔거든요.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여기는 진짜 프로잖아요. 여기는 프로고 저는 아마추어도 아니고 그냥 생활체육인 정도.
아 근데 또 이게 생활체육인이라고 하기에는 수준이 너무 높아요.
수준이 너무 높은데요?
아, 근데 다르죠. 완전 다른 운동이니까.
그렇죠. 이제 아무래도 크로스핏은 좀 더 이제 기능적인 운동이 또 그리고 체력이 요하는 운동이고, 그리고 또 공교롭게도 형입니다. 항상 게스트분들 보시면 <laughs> 제가 이게, 이게 왁구가 좀 있어서 다들 어, 그러는데 네, 형입니다.
네.
예.
제가 말 놓기가 좀 무섭더라고요. 그래서 말을 잘 못 놨다가.
<laughs> 오늘은 제가 웨이트로도 한번 어, 두드러 패고, 다음에는 이제 제가 이제 크로스핏을 한번 해서 형한테 제가 이제 한번 또 한번 제대로 한번 당해보겠습니다.
아, 오케이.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어. 하이. 네, 아우. 가슴이 진짜 좋거든요, 아모띠 형이.
어, 근데 피부도 좋으신 것 같은데?
어, 피부가.
제가 또 바디로션을 또 열심히 바릅니다.
<laughs>
<laughs> 아우.
어, 가슴이 진짜 좋다. 가슴이 진짜 좋아요.
감사합니다. 가슴 운동만 열심히 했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가슴만 커지고 딴 데가 얇게 생겨서 가시팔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제 키 큰 사람들은 사실 이 사지 채우기가 어렵습니다. 팔다리가. 아.
진짜 팔이 항상 저 댓글에 가시다. 어, 팔, 팔 운동 좀 해라.
음.
이렇게 항상 달고, 쇼미더바디 할 때도 전날까지 쟤는 팔 때문에 안 된다 이런 댓글 많았거든요. 근데 제가 일 등 했거든요.
<laughs> 네, 다른 걸로 또 승부를 봤죠, 이제. 어, 완벽한 컨디셔닝과 이제 등도 또 엄청 좋으셔가지고 제가 봤을 땐 백에서 아모띠 형이 우-, 이겼다.
<laughs>
어, 전면은 솔직히 거의 어, 어, 좀 비슷비슷한데 딱 뒤로 돌았었을 때 확실히 아모띠 형의 그렇지. <laughs> 어. 야, 그렇지. 이런 컨디션.
아, 지금 없지 않습니까?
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으아. 아, 좋다. 아.
둘, 셋, 넷, 다섯, 넷. 오케이. Nice, nice.
아, 긴장되네, 계속.
어, 좋아, 좋아, 좋아.
아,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오케이. 오, 어, 좋다.
아, 어때요, 어때요, 어때요? 아, 신기하다 이거.
좋다. 확실히 이게 누워서 하는 거는 어찌됐건 중력을, 저항을 그대로 받아서 누워서 하는 것보다는 뭐라 해야 될까, 이런 무게감은 좀 떨어지는데, 이제 서서 하는 거다 보니까 아무래도 밀었을 때 날개뼈가 더 잘 빠져요. 원래 누워서 할수록 쭉 끝까지 밀었을 때 날개뼈가 같이 빠져야 되는데 전거근까지 활성화시키면서, 근데 원래 누워서 하는 동작은 그게 잘 힘들거든. 서서 하니까 확실히 그 동작은 잘 나오네. 그래서 수축감이 되게 좋아요. 어.
역시 저는 하면서도 왜 하는지 몰랐거든요, 사실.
아. <laughs> 다섯, 여섯, 일곱, 나이스, 여덟, 아홉, 스물, good job.
<laughs> 보통 그러면 이런 벤치나 one 알엠 이런 거 드시죠?
네. 음. one 알엠 안 해본 지 엄청 오래돼서 one 알엠으로 한 백팔십?
백이십오 꼬작 들거든요.
아, 근데 체중이 있으니까. 형 체중이면 진짜 잘 드는 거지.
와, 진짜 근데 이게 실제로 보잖아요? 네. 느낌이 달라요. 이게 일반, 그러니까 제가 까로도 몸이 좋잖아요. 아, 까로도 아, 몸이 이쁘다. 와, 이쁘다. 이건데 여기는 이거 말이 안 되는데, 이런, 이게, 이게 말이 되나? 이런 몸이? 이렇게밖에 안 보여.
아.
외적으로 봤을 때는 이게 이 압도, 압도 되잖아요. 와, 좀 그 사람 무섭다. 쉽지 않겠다는데 얘기를 해보면 또 생각보다 그렇지 않습니다. <laughs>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아. 아.
아, 좀 뺄까요?
어. 아니요.
아, 그래요? 야, 오케이, 오케이.
Let's go, let's go.
좀 많이 넣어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오케이, 오케이. 허이. 하나, 나이스. 허이. 둘, 셋, 넷, 나이스. 다섯, 여섯, 자, 허이. 오케이, 나이스.
감사합니다.
어, 나이스 나이스.
요번에 보디빌딩 관련해서 시합 처음 나가신 거예요?
네. 아니, 이번 두 번째. 아, 두 번째였고.
아, 진짜요? 그럼 첫 번째 어디였어요?
네. 첫 번째 더블유엔지피.
아.
이제 이 년 전에 그때 딱, 딱 일 년 뒤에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에 이제 쇼미더, 쇼미더바디 나오고.
이, 이번 연도에도 혹시 그러면 아, 이제
아니요, 이제 끝났죠, 저는. 네. 네, 즐기면서 저는 이거 대회 준비 한번 하면 운동에 정이 떨어지더라고요.
아, 즐기면서.
<laughs> 아, 근데 그건 맞아요.
<laughs>
진짜로. 뭐가 됐건 다 취미일 때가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맞아. 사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운동하면 그래도 아, 맛있는 거 먹고 운동하고 이렇게 하면 되는데, 그거는 맛있는 거 먹는 순간 끝이 나기 때문에 뭔가, 왜냐면 약속도 못 하잖아요. 뭐 친구랑 만나서 밥도 못 먹어.
그치, 그치.
그 해봤자 커피만, 그럼 커피만 한 네 잔 먹거든요. 그럼 스트레스 졸라 받아요. <laughs> 그러면 아, 맞아.
<laughs> 또 잠도 안 와, 씨.
근데 이거는 프로사, 프로인 사람들은 계속 그거를 겪어야 되잖아요. 매년, 매일.
그 부담감은 진짜, 아,
그러니까 그런 걸 보면 어, 진짜 이 멘탈적으로 진짜 쉽지 않겠다.
맞아요. 쉽지 않아요, 진짜.
그걸 느꼈습니다.
그래도 좋은 경험이었죠.
좋은 경험이었죠.
뭐
다시는 근데 별로 하고 싶지 않아요.
한 번이면 좋다.
<laughs> 어.
아, 충분해요. 다섯, 오케이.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두 개 다, 두 개, 아, 다 했어요.
아.
아,
셋, 넷, 다섯, good. 여섯, 자, 열 개, 아홉, 라스트. 오케이. 나이스.
고립을 다르네요. 고립이 달라. 그러니까 저는 진짜 반동충이니까 어떻게든 몸을 쓰려고 하는데 진짜 그냥 가슴으로 눌러줘요. 하나, 와, 둘, 와, 열, 넷.
오케이. 아. 오, 좋다. 잘 되네, 오늘.
잘 돼요?
아, 잘 돼, 잘 돼. 아, close grip은 이제, 어, 안쪽까지 수축하기에 굉장히 좋은 그립입니다.
이렇게. 포인트가 있나요? 어떤, 어떤 거에 집중하면 될까요?
어, 팔꿈치는 확실히 좀 이렇게 외회전시켜서 좀 눌러주, 눌러주고, 어, 받을 때가 중요한데, 이 날개뼈를 너무 과하게 접으면 안 돼요.
예. 눌러주고, 아, 이렇게 하지 말고.
그렇지, 그렇게 하면 안 돼. 오히려 빼놓은 상태에서 살짝 어깨 후면으로 받는다는 느낌으로.
아, 오,
이렇게 후면으로 받아준다는 느낌. 이게 견갑을 받는 게 아니라 후면으로 받는 느낌.
오, 이런 느낌.
어.
오, 그런 거 어떻게 알아요?
저번에도 아이에프비. <laughs> 나 그래도 프로인데?
올림피아 선수인데, 그래도?
어. 근데 솔직히 아모띠 형은 어떻게 밀어도 먹는 가슴이에요.
아, 그냥 또 사람 취향이
그런 게 있어요. 어, 사람마다 막 개같이 해도 막 해도 잘 먹는 부위가 있고 온 힘을 집중을 다 해도 안 되는 데가 있어요. 그게 저한테는 뭐 따지고 보면 등. 성엽이 형도 등. 근데 성엽이 형 봐봐요. 가슴, 뭐 팔, 어떻게 해도 다 진짜 막 잘 먹거든요.
근데 가슴이 좋은 사람들이 팔이 크기 어렵다는 그게 사실인가요?
아니요?
다 저를 위로해주는 말들이었는데.
<laughs> 왜냐면 저도 팔이 막 좋은 편은 아닌데 그래도 제 키에 저는 그래도 나름 좀 잘 채웠다 생각하거든요.
<laughs> 어,
어. 팔을 근데 대신 좋아지려면 따로 빼서 해야 돼요. 팔을.
팔을.
팔을 뭐 가슴 끝나고 삼두 막 이렇게 말고 그냥 이두, 삼두를 아예 따로 시간을 빼서 뭐 슈퍼세트를 하거나 아니면 정말 좀 더 집중적으로 해야 좋아집니다.
아, 그러면 안 되고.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오케이. 오.
와.
다섯, 여섯, good. 일곱, 나이스. 여덟, 오케이.
어, 근데 일단 가슴 좋으신 것 같아요.
가슴 볼륨감이 되게 좋아요. 어. 그래서 아모띠 형은 보면 여기가 되게 발달이 잘 돼 있거든요. 그래서 아모띠 형은 좀 여기를 좀 많이 하긴 해야 돼요.
그게 이제 어렵더라고요. 인클라인을 제가 막, 막 많이 하진 않았지만 그, 그 살짝의 그 각도로 인해서 자극이 완전 달라지잖아요. 사실 크로스핏은 일단 수행을 하는 거에 초점을 맞추는데 이거는 수행을 하는 게 아니고 그걸 잘 해야 되잖아요. 자극이 잘 오게. 그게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집중도 엄청 해야 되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 아.
멋지구만, 아주 그냥.
덕기님 뒤에서 흐뭇하게 얘기하세요.
아, 멋있어, 멋있어. 아, 영광이죠. 제가 또 언제 올림피아 선수랑 또 운동을.
난 더 두려운 게 나중에 이제 크로스핏 해야 되잖아. 아, 나 그때 너무 진짜 두려워요, 진짜. 그때는 이제 모띠 형이 웃고 있겠지. <laughs> 일곱, 여덟, 아홉, 자, 열두 개, 열두 개, 네, 아홉, 다섯, 여섯, 일곱, 어, good. 아, 역시.
와, 아, 아유.
좋아, 좋아. 아, 좋아.
진짜.
아, 근데 진짜 피부 너무 좋으신데.
그러니까.
아, 괜찮나요? 바디로션 매일 하루에 두 번씩.
형 태닝 계속해요, 지금도?
안 한 지 지금 두 달 됐죠.
어, 근데 좀 잘 안 빠진다, 색이.
원래 어릴 때부터 별명이 이제 흑인, 뭐 깜디 이래가지고 원래 어릴 때부터 좀 검했는데 대회 준비할 때 또 열심히 하다가 지금은 또 안 한 지 한 두 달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아.
열심히 하죠 이제. 태닝, 우리 또 같은 태닝샵 다니거든요.
아, 맞아요. 또 처음 본 게 태닝샵이었어요.
네, 양, 맞아. 맞아. 무섭더라고. 들어가는데 저기 딱 그 태닝샵 들어가면 주황색 의자, 그 좋은 의자 있거든요. 거기 딱 앉아 있더라고. 그래서 와, 조금 <laughs> 가운 안 잡았는데 일단 얼굴에 제가 느꼈을 때는 무섭다.
가보자. <laughs> 어, 어.
그래서 어.
얼굴에 가오가 있었다. 어, 어.
<laughs> 아니 근데 웃을 때는 괜찮은데 무표정이면 좀 더 무섭습니다.
어, 무표정이면 나도 내가 무서워요. 나는 웃고 다녀야 돼. 오해, 오해받으면 안 되니까.
아홉, 열, 하나. 어깨가 이 기계를 넘어가네요. 둘, 넷, 다섯.
어.
아,
확실히 이거는 이완보다는 수축감이 진짜 좋은 머신.
네.
어, 솔직히 이완은 많이 못 가져가요. 근데 이제 수축했었을 때 수축감이 정말 좋아서.
어, 그런 것도 신기하다. 저는 이제 사실 운동하면 수축만 생각했는데 좀 상급자분들 보니까 이제 이완을 엄청 중요하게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사실상 이 단축성 수축보다 신장성 수축이 훨씬 더 나의 이 근섬유에 더 많은 데미지를 입힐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쉽게 설명해서 이게 옷이잖아요.
아요?
이 옷을 찢으려면 당겨야 되죠, 이렇게.
음.
이렇게 하면 옷이 안 찢길 거 아니에요.
음. 아.
최대한 잡아 뜯어야 데미지가 더 많이 이제 근섬유에.
오.
그래서 사실 신장성 수축할 때 더 집중을 해야 돼.
오. 아, 영규쌤이랑 똑같은 이야기를.
아, 아, 역시.
야, 역시.
잘 안 해요.
아, 저 그래도 프로인데. <laughs> 제가 뭐 이런 거를 제 컨텐츠 채널 할 때 정보 전달을 잘 안 해서 그렇지, 여기 안에 이 백과사전처럼 이게 펼치면 이게 다 들어있어요. 이게 가슴 페이지, 이제 어깨 페이지 넘기면 챕터별로.
챕터별로 저한테 좀 수업 있나요?
어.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laughs> 어?
다른 것도.
네? 아, 나이스. 그렇지.
아, 다 좋다. 아, 좋습니다.
이게 뭐 때문에 지금 이거를 신경 써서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보면 이 전거근이 되게 활성화가 잘 돼 있어요. 이거 할 때 이 전거근까지 같이 써서 밀어줘야 되거든요.
어,
어.
신경을 쓰진 않았는데.
어.
<laughs>
타고난 거죠. 타고난 것도 있고, 물론 뭐 노력도 하시겠지만, 딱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잘 발달되는 부위는 어떻게 해도 잘 발달돼요.
아,
솔직히 저도 가슴이 좀 좋은 편이어서 뭐 그냥 솔직히 생각, 별 생각 안 하고 자세 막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안 하고 그냥 해도 잘 들어와요.
근데 이제 등은 내가 막 잘 하려고 해도 이게 쉽지 않지.
맞아요. 저 그래요. 등이 잘 안 돼. 등이 너무 어려워.
근데 형 등 좋잖아요.
저 등 안 좋은데요?
형 등 좋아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와.
잘 먹었어. 자, 이거 할 때 팔꿈치를 너무 이렇게 옆으로 직각으로 빼지 말고 그냥 눌러서 이런 식으로 올라간다.
오케이, 눌러서.
넷, 다섯, 여섯, 일곱, 나이스. 오케이, good. Nice. Good job.
아, 이렇게 해야지 몸이 이렇게 되지. 원래 럭비 선수였고, 특전사 갔다가 보디빌딩하고. 아, 진짜 그냥 상남자네. 제가 진짜 스무 살 때 수영장 일할 때 거기 선생님이 이제 럭비 선수 출신이 계셨거든요. 경산고.
어, 경상도 알죠? 대구.
경산고.
어.
그래서 그때 이제 럭비를 처음 이제 접하고, 아, 럭비 하는 사람들은 이 좀 터프하구나.
왜냐면 그럴 수밖에 없어요. 이게 종목 특성상. 예, 이게 내가 되게 좀 내성적이고 되게 좀 약하면 내가 당할 수밖에 없는 종목이에요. 쪼는 순간 진짜 바로 그냥 기절하거든요. 왜냐면 이게 태클 딱 들어갈 때, 그러니까 이게 서로 뛰어오는 속도에 꽂아야 되니까. 근데 그 영 점 몇 초 순간 내가 이렇게, 이게 쫄, 쫄아서 이렇게 눈 감잖아요. 그러면 내가 지는 거야.
제가 또 대학교 때 동아리로 럭비 동아리 했거든요.
아, 진짜요?
그 한국 해양대랑 이제 붙고 막 이랬어요. 그랬는데 하다가 새끼손가락 부러졌잖아요.
어? 어? 나도 새끼손가락 부러졌는데.
옷에 걸려가지고, 탁 걸려가지고 여기 지금 수술했어요.
어.
여기 수술하고.
저도 여기 지금 새끼손가락이 이렇게 하면 여기가 지금 안 닿아요.
맞아, 맞아. 나도, 나도, 나도.
어.
이게 안 돼.
그리고 저 첫 시합 나갔을 때 쫄아가지고 기절했거든요. 진짜 기절했어요. 그래서 단, 단기, 그러니까 그 하루에 있었던 기억이 다 사라졌어요.
와.
근데 기, 이게 기절하고 누가 계속 싸대기를 때리길래 귀에서 그 이명 소리 나거든요. 막 삐 소리 나면서 이렇게 딱 깼는데 시합은 계속 이루어져 있고 코치가 욕을 진짜 야, 이 개새끼야, 니네 집 안방이야 하면서 빨리 쳐 안 일어나냐고 빨리 공 보고 쫓아가래요. 그 제가 공 보고 쫓아갔어 이러고 진짜. 이게 진, 진짜 이게 다치기 너무 좋은 운동이지.
그 하, 하면 진짜 처음에는 아 무섭다 이렇게 딱 시작하거든요. 근데 한번 딱 누가 저한테 딱 박잖아요. 그때부터 약간 가더라고 사람이.
어, 맞아. 그 희열감이 있어요. 내가 상대방을 꽂았을 때 그 잘 들어간 느낌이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막 탁 그 희열감이 있어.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열, 두 개 더. 하나 더, 라스트, 둘. 우와. 미쳤네. 백이십. 아.
나이스. 다섯, 여섯, 헐. 나이스. 하나 더. 충분해. 오케이. 나이스.
아. 아. 옷이 작다. <laughs> 그럼 보통 평상복은 사이즈 몇, 몇이에요?
평상복이요? 한 사에서 파이브 엑스라지? 일반 그런 거 못 입어요.
빅 사이즈.
다 빅 사이즈.
정장 이런 거 무조건 맞춰야 되고.
정장 다 맞추.
야, 포엑스라지?
그러니까 이게 제가 또 허리는 비교적 얇은 편이어서
아, 맞네. 그럼 이, 이렇게 좀.
네, 핏이 여기는 펑퍼짐한데 여기는 꽉 끼고 이래서 무조건 다 맞춤으로 해야 돼요.
저 같은 이제 헬창 호소인들 있잖아요. 헬창 호소인들은 이제 자기가 이제 큰 줄 알아요. <laughs> 그래서 <laughs> 백오, 이제 백십, 이제 아 나는 그래도 엑스라지 입어야지 하면 엑스라지 살짝 커. <laughs>
아, 나, 나 저도 근데 옷에 되게 제가 관심이 많아서 옷을 좀 이쁘게 입고 싶은데 못 입어서 짜증나요. 다 안 맞으니까.
맞는 게 하나도 없겠다. 브랜드, 일반 브랜드는 하나도 안 맞겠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여섯, 일곱, up, 오케이.
아,
진짜 목이 쉬었거든요, 지금. 어, 운동이 잘 됐다라는 거예요, 지금. 어, 목이 쉬었으면 운동이 잘 된 거야. 어. 그래서 오늘 이제 아모띠 형이랑 처음 같이 운동해보는 거거든요. 어, 처음 해봤는데 역시나 어, 또 운동 수행 능력이랑 이 운동 신경이 너무 좋으셔서 너무 잘 따라오십니다. 어, 당연히 뭐 중량 같은 건 차이가 있을 수는 있는데 결과적으로 전체적으로 봤었을 때는 아주 잘 따라오신다. 그래서 빡세게 재밌게 운동해봤습니다.
올림피아 선수인데 제가 같이 운동을 할 수 있던, 할 수 있었던 것만 해도 영광이고요. 운동하는데 제가 방해가 될 것 같아가지고 아, 진심으로 죄송하고, 다음에 혹시나 시간이 되신다면 제가 운동하는 곳으로 한번 모셔가지고 다이어트 이제 시작할 때 다이어트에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게 제가 좀 도움을 드릴 수 있으니까 다음에 한번 놀러 왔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케이. 고생했습니다. 안녕.
안녕.
<laughs>